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중고차는 유미카의 이유미입니다. 중고차나 꽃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저희 유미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정말 한 고향에 살던 오빠를 초대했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코 흘릴 때부터 <laughs> 보았던 오빠를 초대했습니다.
음.
오빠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유미하고 한 고향에서 살던 오빠 김인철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이래서 또 오빠 얼굴을 보네. 진짜 오랜만에 뵈는 것 같아요.
예, 예, 오랜만이네요, 진짜.
예, 정말 한 고향에 살던 오빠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우리 집에도 많이 놀러 왔고 <laughs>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대한민국에 짜잔 하고 나타나서 저도 정말 놀랬거든요.
예. 음, 음.
근데 어떻게 저를 보자마자 알아보시더라고요, 오빠는.
<laughs> 예. 아, 그래도 옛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아, 그래요? <laughs> 어떻게 제가 어렸을 때 모습이 살아있던가요?
<laughs> 어, 살아있어요.
<laughs> 오늘은 제가 편하게 정말 한 고향 오빠이기 때문에 오빠라고 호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떨 때는 오빠라 하니까 뭐라 하신 분들이 계셔서 그래도 방송인데 뭐 이러면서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그래도 그 완전히 그래도 유미 씨 오빠하고 제가 친구였거든요.
네, 오빠는 네. 음. 그렇지. 맞아요.
그러니까 동생이죠.
그렇지.
이런 경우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빠라고 해도 됩니다. <laughs>
<laughs> 아니, 오빠는 북한에 있을 때 나름 공부도 잘했고 학교 선생님까지 하셨는데
예. 공부는 잘 안 했지. 하기 싫어했지. <laughs>
어쨌거나 대학도 갔잖아요. 예, 선생님도 하셨고 어떻게 한국까지 올 생각 왜 하셨을지?
예, 예, 음. 사실은 고난의 행군 끝나기 전에 제가 대학을 졸업했는데 그때 벌써 저는 야, 이거 희망이 안 보이더라고요.
네. 아, 음. 아,
그래서 사실 가고 싶어 했죠.
한국을.
음.
어.
그리고 또 중국에 왔다 갔다 하다 보는 사람은 꼭 알아요.
음, 음.
중국이 팔십삼 년도까지는 되게 북한보다 못 살아서, 음, 우리가 기억이 생생하잖아.
못 살았죠. 네. 음, 음, 맞아.
숟가락도 넘겨가고. <laughs> 그러던 중국이 일 년이 다르게 계속 변화하고 구십 년대 당시에는 경공업 제품들이 너무나 많아지고 또 조명이 우선 밝아지잖아요.
<laughs> 맞아요. 음, 음, 그치.
전기가 하나니까. 우리는 전기가 없어서 정전을 자주 시키고 막 그랬는데 시대가 지금 중국은 도래해서 계속 번, 번쩍번쩍 번쩍하고 발전을 하는데 우리는 계속 뒤로 뒷걸음질을 치고 있는 거예요.
음. 아, 어.
그래서 어느 날 넘어갔다가 우리 대방이 그 형이 중국 사람, 그 사람하고 남조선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냐.
중국 사람. 음. 어.
그러니까 지금 가려면 길이 없다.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아.
그런데 초행길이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용단이 안 나더라고.
그렇지.
그때 그 한국을 가겠다고 생각했던 계기가 나는 그 케이비에스 사회교육 방송을 들어봤어.
음. 음. 아, 그랬구나.
그걸 들어봤는데 그때 제일 마음을 울린 대목이 우리나라가 국민소득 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음. 음.
이 얘기거든.
아, 어, 어,
그래서 어? 만 달러?
어,
아니 만 달러를 넘어섰다고?
어,
그러면 중국이 그때 아마 한 천 달러 됐을 거야.
어. 아,
그럼 중국이 지금 먹고 사는 문제는 다 해결이 된 상태인데 만 달러면 한 세대 반의 자가용차 한 대씩 다 있는 그런 발전 수준.
음. 그렇지. 응.
아차, 저렇게 발전했구나.
음.
그래서 가야 되겠다.
아, 사실 국민 평균 소득이 만 달러라고 했을 때 북한 사람들이 그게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참 신기한데 어떻게 이해를 했습니까?
그런 <laughs> 생각을 했지. 응. 어, 우린 배웠으니까, 배웠으니까.
아, 어, 음.
그 정도는 그냥 그 상식적으로 배워서 알고 있었고.
그러니까 이제 비교를 했겠죠. 내가 중국을 다니면서 의식주가 해, 해결된 중국이 국민 소득이 평균 천 달러인데 한국이 만 달러를 했을 때는 얼마나 잘 살겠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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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계산을 때려보는 거지.
응, 그렇게 계산을 때, 때려보는 거지.
어.
그러니까 대한민국 대단하구나.
음.
야, 저거 남조선이 완전 잘 사네.
어.
<laughs> 그런 생각이지.
그렇지. 더 가고 싶었겠네.
<laughs> 어디 가고 싶지, 그러면.
그다음부터. 어.
그 자본주의라 해서 우리는 북한에서 선전을 하기에 자본주의 가면 뭐 그냥 굶어 죽고 깡통 차고 다니고 우리는 신분이 또 그렇기 때문에 뭐 어디에도 참여를 할 수 없고 뭐 이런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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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
아, 그렇죠. 아니, 그러면은 어떤 계기에 한국을 딱 오게 된 계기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때 혜산에서 한국에 온 사람이 있었거든. 근데 그런, 그렇게 왔다는 사람 소리를 케이비에스 방송에서 들었던 것 같아.
아. 아.
자기는 압록강을 넘어서 손을 이렇게 흔드니까 그 기사가 와서 세워주더래.
아. 어.
아니 밤중에 사람이 나타나니까 중국 트럭 기사가 세운 거야.
어.
그래서 태워놓고 보니까 이 사람이 지금 북한에서 도망치는 사람이거든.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이 태워가지고 심양까지 데려다 줬다든가 그 얘기를 딱 들은 생각이 나더라고.
음. 음.
그래서 중국이 자꾸 넘어 다니면서 그 길도 보고 연길 쪽도 택시 타고 몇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아 그래도 갈 엄두가 안 나더라고.
그쵸.
<laughs> 에, 에, 루트가 정해지지 않으면 못 가니까.
네. 정확히 길을 모르니까. 음. 음.
그래서 참고 참고 참다가 이렇게 구십오 년도에 가려고 했는데 십오 년이 걸렸어요.
아, 그랬구나.
그 어느 날 중국에 갔다가 우리 고향에 살던 분이 한국으로 오셨는데 그분 전화번호를 알게 된 거야.
어. 아! 어.
근데 우리가 북에 있는 사람들이 중국에 건너가서 한국에 있는 사람 전화번호만 알면 그때 당시에는 정말 오기가 그 사람 조금만 노력해주면 쉽게 왔지.
음. 쉽죠, 그 당시에는. 음.
그러니까 이것도 정말 운인 것 같아요.
그치. 음.
전화번호를 알려줘가지고 내가 그 자리에선 전화를 안 했어요.
음.
그때 가슴이 후두둑 떨리더라고.
어, <laughs> 전화번호만 알고 있었는데.
남조선 전화번호만 알고 탁 거는데도 가슴이 후두두 떨리는 거야.
어. 아, 그럼 북한에 건너와서 전화를 걸었습니까?
어, 전화를 걸었지.
아.
그래서 전화를 딱 했는데, 야, 삼촌 거기서 뭐 하고 있냐고 빨리 오라고.
응.
그래, 거기 어떠냐. 구체적으로 알아야 갈 거 아니냐.
아, 한국에.
그러니까 어, 한국에 여기 오면 뭣도 주고 뭣도 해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말은 하나도 귀에 안 들어오고, 가는 길이 어떠냐.
음. 음. <laughs>
<laughs> 그냥 오직 안전이지. 우리는 그냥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안전이니까.
안전.
그러니까 사니까.
오면은 마- 알아서 사니까. 어.
그래서 내일 저녁 떠나겠는가? 아, 준비 안 됐다고. 좀 기다리라고.
아, 그분이 마침 브로커였네.
어, 브로커였지.
하하.
선뜻 용단을 못 내리지.
어.
내일 저녁 간다고 어떻게 얘기를 해.
어, 그렇지. 오늘 전화했는데 확인하려고 전화했는데 당장 오래.
<laughs> 예. 당장 오래.
<laughs>
<laughs> 아, 그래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 여자 말을 믿어야 되냐. 그게 가장 <laughs> 중요하죠. 저 말을 믿어야 되나, 과연 믿는 게 옳으냐 아니냐.
어.
그리고 계속 고민을 했지. 그 아마 한 달을 고민한 것 같아.
아, 그래요?
어, 한 달 고민.
아이고야. 아니, 그러면 전화를 했을 때 한국에 가면은 어떠냐라는 거는 구체적으로 안 물어봤습니까?
응, 응. 그건 안 물어봤어.
사는 게 어떠냐?
어, 그건 안 물어봤어.
아.
그때 어떻게 들었는데 이명박 대통령이 에, 국민소득 사만 달러를 만들어서 팔 강에 들어가겠다 이런 소리 한 기억이 나거든.
음. 아, 그랬구나.
어, 그때 그 하, 북, 북한에서 누군가가 얘기를 해서 내가 들은 생각이 나.
어. 아니, 십오 년 전에 국민소득이 만 달러였는데 갑자기 사만 달러로 올라갔다니.
남조선에. 어, 어, 사만 달러 십오 년 전이니까 대한민국 그렇게 성장했다는 소리지.
어. 어.
근데 대한민국 그때 당시 대통령 하셨던 분이 이명박 대통령인데, 그분이 대한민국 국민소득 사만 달러 만들어가지고 세계 팔 강에 들어가겠다.
음. 음.
선진국에 들어가겠다 그 소리지.
그렇지.
근데 오늘날이 지금 현실이 됐잖아.
그렇죠. 어.
그 얘기를 딱 들었으니까 그 사는 거는 물어 안 봐도 가면 뭐 자기만 노력하면 살 수 있다는 건 알고 있었으니까.
아. 어. 어.
근데 문제는 가는 길이야. <laughs> 가는 길이지.
아니, 그러면 지금 얘기 과정에 북한에서 한국에다 지금 전화 통화를 하신 거잖아요.
응, 응. 그렇죠. 응.
우리 시청자분들 요 부분에 대해서는 늘 궁금해 하시거든요.
응, 응, 응.
설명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한국에서 브로커는 저한테 연락할 방법이, 제가 북한에서 중국 전화기를 지금 이동, 쓰고 있는데, 내가 전화를 하면 이쪽에서 받거든요.
아. 음. 음.
받으면 몇 시에 내가 어느 쪽으로 넘어갈 것 같다.
음.
그쪽으로 차를 대달라.
음.
이렇게 해서 넘어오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중국 핸드폰으로 중국 통신사를 이용해서 국경, 북한이랑 중국이랑 가장 근접해 있는 국경에서만 한국이랑 지금 통화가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지. 어, 중국, 음, 음, 그렇죠.
예. 그런 식으로 통화를 합니다. 네. 그러면 또 다시 원점 돌아와서 지금 택시를 탔을 거 아니에요.
어, 택, 택시를 타고 연길에서 그 데리고 나오는 조하고 마주 만났지.
어디를 갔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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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른 팀이랑 합쳤네.
응, 합쳐졌지.
그래서 총 몇 명이 어디까지 갔습니까?
그 여덟 명. 여덟 명이 그 다음부터는 계속 버스만 갈아타고 라오스로 넘고 그리고 메콩강을 배를 타고 건넜지.
<laughs> 어. 음. 음.
근데 태국의 경찰이 지금 잡혔어요.
어.
경찰이 잡혀 있는데 대사관에서 전화가 온 거야.
음.
대한민국이 이젠 다 온 거나 같으니까 마음을 푹 놓으세요 이 말하면.
음. 음.
그때 그냥 잘 오셨다고, 너무 고생스럽게 오셨는데 너무 잘 오셨다고, 이제는 경찰들이 하란 대로 따라 하라고 이렇게 대사관 직원이 그랬다고 했을 때, 야, 막 너무 사람들 많으니까 안 울었지.
음. 음. 음.
근데 약간 눈물이 났지.
음.
<laughs>
<laughs> 대한민국에 오신 거나 마찬가지니까 태국이긴 하지만, 네, 곧
응, 응. 태국이 나지만 여기까지 왔으면 다 온 거나 같다.
그때부터 감동 받으셨네요.
그때 완전 감동받았.
처음으로 본 한국 사람은 어떤 느낌이었습니까?
한국 사람 그때까지 못 봤고, 그 다음에 방콕으로 왔을 때 이민국이 들어가니까 그때 한국 사람이 그 와서 이렇게 알려주는 걸 봤죠.
어. 음. 음. 음.
보면서 그때 무슨 감정이 들더냐면 남한 사람들이 과연 그 억양이 세지 않고 이렇게 조곤조곤조곤 하잖아요.
음. 음. 아.
그래서 아, 부드럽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북한을 출발해서 대한민국까지 얼마나 걸렸습니까?
난 운이 억수로 좋아가지고 한 사 일, 오 일 그렇게 걸린 거야.
음. 어머?
음.
와, 이거는 운이 억수로 좋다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 대박 좋은 거네요.
정말 억수로 좋아. 완전 대박 좋아. 사 일 한 반 걸린 거야.
어. 이야, 아니 어떻게 사 일 만에 인생이 바뀐 거잖아요.
음, 음. 인생이 바뀐 거야.
한국에 어느 날은 어땠습니까?
한국 어느 날 그 <clears throat> 나는 그 인, 인, 잊혀지지 않는 게 국정원에서 우리를 맞이하잖아요.
음. 음. 음.
그분이 남자분이 정말 잘생긴 분이 나오셔가지고 여러분, 대한민국은 포장하지 않은 도로가 없습니다.
음. 어, 이미 얘기해줬네.
음, 나 그 말에 아 그래.
음. 음. 음.
근데 인천공항 출발해서 그 인천대교 넘어가잖아요.
음. 음.
야, 황홀하지 아주.
그치. 음.
인천대교를 건너면서 예, 창밖을 보십시오.
음. 음.
이 우리 대한민국이 몇 년도에 건설한 인천대교다.
음.
이 얘기를 하는데 그냥 무슨 생각이 나? 우리는 뭐 했냐?
음.
그러니까 북에서 우리는 뭐 했냐?
음.
여기 이렇게 잘 살고 이렇게 멋있게 만드는데 나는 그 생각이 드는 거야.
음. 아니 그러면은 그 그쵸.
창밖을 보면. 음.
국정원 선생님께서 대한민국에는 일단 흙도로가 하나도 없고 몽땅 다 아스팔트 도로라는 얘기를 했을 때 그때는 믿었습니까?
아, 음. 아. 아, 믿었지.
음.
믿었는데, 야, 그럴 수 있을까? 이렇게까지 아. 생각했지. 근데 대한민국 정작 사회에 배출돼서 대한민국 온 데 다 돌아다녀 봤잖아요.
어.
진짜 포장하지 아니, <laughs> 않은 도로가 없어.
도로, 논도로까지 다 했어요.
다, 다, 다 했어. 야, 대단해. 너무 대단하더라고.
어.
그래서 음. 그때 가면서 생각한 게, 그, 우리 뭐, 유튜브에 보면 우리 사람들 나무, 산의 푸르름 뭐 이런 거 가지고 많이, 저도 똑같은 심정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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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어, 나무가 많고, 가로등에 불이 반짝이고, 온 나라가 밤에도 막 그 살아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 그런 거 받을 때, 아이고, 우린 뭐 했냐.
나무가 울창한 거. 음, 음, 그치.
여기가 이렇게, 음,
그쵸. 대한민국 국민들이 일을 많이 했다라는 생각이 정말 한눈에 보여지죠.
많이 했지. 음, 음, 딱 보여줘.
예.
정말 열심히 일했구나.
그 인천대교를 딱 자동차 타고 가면서 도로에 차들이 많은 거랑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차가 뭐 그렇게 많을 것이라고는 생각 안 했는데, 야, 너무 많더라고.
아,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의 수준이 지금 어느 정도냐, 그걸 가늠하게 하는 그런 차도로의 차들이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날 뭐 우리가 국정원이 합동신문센터에 있을 때 육삼빌딩 견학도 시키고 하잖아요.
음, 그죠, 네.
그때 나가서 육삼빌딩에서 내려다보면 올림픽대로 그냥 차가 그냥 밀려가지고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럴 때마다 그분들이 차가 이렇게 많다고 대한민국이 이렇게 발전할 동안 북한 뭐 했어?
아, 아. 어, <laughs> 진짜로?
<laughs> 그런 얘기 할 때, 야, 정말 창피하지.
응, 어,
그, 우리 뭐 했어 <laughs> 그동안. 그 도로를 보면서 야, 정말 대한민국 많이 발전했구나.
음,
차를 한 세대 한 대, 이제 뭐 두 세대 가지고 있잖아요.
그, 음, 그렇지.
얼마나 잘 살아요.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laughs> 그러네요.
<laughs> 네, 참.
<laughs> 아니, 북한에 있을 때는 대한민국이 한 가구당 차 한 대씩 있다라는 얘기는 들었죠?
응, 한 세대 반에, 나는 구십오 년도 당시에 한 세대 반에 한 대씩 있다 그러더라고.
응. 아, 얘기 들었구나.
어, 들었어요. 한 세대 반에, 그러니까 만 달러니까.
믿었어요? 아, 아, 국민 소득이 만 달러니까 믿었네.
어, 만 달러니까 한 세대 반에 한 대 있다. 그렇게 들었어요. 근데 뭐 십오 년이 지난 오늘이 와서는 그, <laughs> 그때 왔을 때는 한 세대 반에 한 대가 아니라 한 세대 한 대는 물론 있었을 거고 <laughs> 자가용차가 또 더 수준 높은 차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 어, 어, 어. 어, 그렇지. <laughs> 어, 어,
근데 지금 오늘 내가 유튜브를 하는 오늘날에는 한 세대에 한 대 아니라 세 대씩 네 대씩 다 있잖아.
어. 이, 인구당 있죠.
<laughs> 인구당 있지.
어떻게 보면.
<laughs> 필요 없어서 차를 안 타는 사람 내놓고는 한 집에 그냥 차 타고 싶은 사람은 차를 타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야, 정말 멋있어, 멋있어.
응, 멋있죠.
음.
국정원에서 제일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그러니까 에피소드가 법 집행기관 사람들이 그렇게 인자하고 따뜻한 사람을 본 적이 없거든요.
음. 아, 없지, 없지.
없죠.
어. 맨날 구타맞지, 북한은.
어, 그냥 국정원에 들어간 첫날부터 선생님.
어.
야, 이게